순서로 넘어가기에 앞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 이번 민윤기 치료센터의 또 한 명의 주인공이신 민윤기 후원자께서 영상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벌써 상영이 되고 있는데 다 같이 감상하시지요. 네, 틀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 슈가입니다. 먼저 민윤기 치료센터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악을 통한 사회성 치료를 위한 전담 공간이 마련된 것이 무척 기쁘고 뜻깊은 일입니다. 이번 개관을 위해 애써주신 의료원장님, 어린이 병원장님, 정근아 교수님, 마인드 프로그램 치료 선생님들, 그리고 드림위드 앙상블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어린이 병동이 신축이 되면 더 넓고 훌륭한 시설로 거듭날 텐데요. 그때까지 이 공간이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작은 희망이자 큰 발걸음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짧게나마 영상으로 참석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저희 드림위드 앙상블을 초청을 할 건데요. 오늘 공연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드림위드